어, 제가 작년에 우리 교회에 부임해서 첫 새벽기도, 신년기도회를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일월 우리 또 정초가 시작되던 그 주였습니다. 신년기도회 때는 한 해 주님에 대한 또 소망, 또 주님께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는 은총과 힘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또 마땅히 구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다만 고난주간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은 십자가에서 발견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철저히 순종하셨는가, 우리가 자신의 복이나 또 자신의 안락을 구하기보다는 예수님에게 십자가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초점을 맞추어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난주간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 말씀은 잘 아시는 것처럼 감람산 혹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어제 잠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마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는 두 가지 시선이 있어야 한다. 어제도 너무 오래된 일은 아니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아, 가룟 유다처럼 나도 탐욕으로 넘겨드린 것은 아닌지, 또 종교 지도자들처럼 나도 시기의 마음으로 또 질투의 마음으로 주님을 십자가에 내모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빌라도처럼 현재와 미래의 유익에만 혈안되어서 나조차도 주님을 십자가에 내몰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러나 성경은 우리 모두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가담자요 범죄자라고 확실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이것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것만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전혀 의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 우리의 욕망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몸소 넘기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십자가 안에서 바로 이 두 가지 시선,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살리기 위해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넘기셨다는 사실, 우리를 구하기 위해 자기 아들을 구하지 않으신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는 꼭 봐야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 안에서 교차할 수 있을까? 이것은 참 놀라운 은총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아, 구약 요셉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요셉이 그렇지 않습니까? 형들은 시기로 요셉을 구렁텅이로 그리고 노예 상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노예 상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보디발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자신이 요셉을 유혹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진술로 요셉을 감옥에 넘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감옥 속에서 이 요셉을 애굽 왕 바로에게 넘겨줌으로써 그는 애굽 왕 바로를 이은 총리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간들의 시기와 거짓과 욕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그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이죠. 십자가 안에는 이처럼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집에 십자가가 몇 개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시중에 파는 십자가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발견하는 십자가가 있나 가만 살펴보니까 저희 집 문이라고 하는 문은 죄다 십자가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가만 보니까 책장도 십자가로 이렇게 칸막이가 나눠져 있는 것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는 가만 보면 십자가 모양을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십자가는 이 수평과 그리고 수직의 목이 맞붙여 있습니다. 수평은 우리가 우리의 죄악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고 있는 모습이 형상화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죄와 욕망으로 십자가에 넘길 때에 하늘로부터 아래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라고 하는 수평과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수직이 교차되는 지점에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매달려 계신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세족식을 하고 성찬식을 한 이후에 습관대로 자주 머물렀던 감람산으로 마지막 여정을 떠나십니다. 감람산에서 예수님은 개인적 쉼을 갖거나 혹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이야말로 감람산의 마지막 시간임을 알지 않으셨겠습니까?
감람산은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가 풍성한 곳이었습니다. 올리브에서는 열매와 그리고 그 열매로 기름을 짜곤 했기에 이 감람산에는 기름을 짜는 곳이 많았습니다. 감람산에는 겟세마네 동산이 있었는데 겟세마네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기름을 짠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기름을 짜는 겟세마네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진액을 다 쏟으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그 모습이 그리고 그 아픔과 고뇌가 얼마나 심한지 성경 기자들마다 예수님의 흘린 땀이 핏방울 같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는 훗날 고통의 기도, 고뇌의 기도로 불려집니다. 올리브 과실에서 기름을 짜듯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땀 한 방울, 눈물 한 방울을 온 몸에서 짜내며 기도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이 절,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 삶의 잔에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총이 가득 넘쳐난다고 고백했는데 정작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지금 고통과 수난의 잔이 넘쳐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는 까닭은 무엇일까? 아하, 이제 겟세마네에서 내려가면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공격하고 빌라도가 끝내는 사형을 언도하기에 그 극심한 고통에 이렇게 힘들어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모습에 인간적으로는 충분히 공감하지만, 아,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고통 때문에 이처럼 괴로워하는 것이 과연 온당한가 질문 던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의를 위해 박해받을 때 기뻐하라. 이전의 선지자들도 바로 이러한 일들을 통해 기뻐하였다. 너희들에게 세상이 박해하고 너희가 의를 위하여 힘을 쓸 때에 세상이 박해할지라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 너희 상이 큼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의를 위해 박해받는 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 너희를 향한 상이 크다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어찌하여 이처럼 괴로워하고 계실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인간이기에 결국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극심한 고통에 판단력과 분별력을 잠시 잃어버렸다. 그리스에 잘 아시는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지켜야 되는 법이다 하며 그는 무고함에도 불구하고 독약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독약을 마시는 스승을 향해 주위의 많은 제자들이 울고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는 평안함으로 그리고 그의 평정심을 유지하며 그 독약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깨끗이 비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들에게 울지 말고 기뻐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주전 주후 이 세기 초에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이그나티우스는 로마로 압송되면서 혹여라도 교회나 다른 무리가 압송되는 과정에 자기를 석방시킬 것을 오히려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십자가에서 내 몸이 다 찢어지고 내 온몸이 가루가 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경험하고 얻을 수만 있다면 나는 가장 기쁜 길을 가고 있다. 누구도 나의 죽음을 막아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폴리갑이라고 하는 사도도 팔십육 세에 이르러 순교를 당하면서도 아버지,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을 위해 순교를 당할 수 있음이 내게는 큰 기쁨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는 의연히 순교를 당했습니다. 훗날 저명한 목회자 리차드 박스터는 순교자들의 삶을 다루면서 오, 순교자들의 기쁨이여 라고 마지막 말미를 장식했습니다. 모든 순교자들은, 진실한 순교자들은 그 마지막 순교의 시간에 오히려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상을 누릴 것에 큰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치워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땀과 핏방울을 흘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이 모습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이 잔이 옮겨달라고 했던 바로 예수님의 잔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잔에는 추후 경험하게 되는 가룟 유다의 배신, 종교 지도자들의 공격, 그리고 빌라도의 사형 언급, 그와 같은 고통이 그 잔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셔야 했던 잔은 그런 잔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마주하고 있는 잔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인이 받아야 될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었습니다. 죄인들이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예수님 앞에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진노의 잔으로, 분노의 잔으로 자주 표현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일곱 대접의 잔을 준비하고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 모두가, 인류가 받아야 할 진노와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매섭고도 무거운 분노의 잔을 들이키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으로, 그리고 세상의 박해를 받아 무고하게 순교를 당한 순교자가 아닙니다. 순교자란 의를 행하되 세상의 박해로 죽임을 당하는 자가 순교자인데, 예수님은 세상의 박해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괴롭힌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고 마셔야 했던 바로 그 잔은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 그 잔이었습니다. 이 잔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영원부터 누렸던 그 모든 친밀감으로부터 단절을 의미합니다. 소외를 의미합니다. 더 이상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지 않는 깊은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심판주 하나님과 아들 예수님이 죄인이 되어 마주해야 되는 지점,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마셔야 하는 고통의 자리요, 그리고 수평목과 그 십자가의 수직목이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겟세마네의 기도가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버지의 심판 그리고 분노의 잔을 주님께서는 거절하지 않으시고 끝내 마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 방법이, 바로 오직 그 방식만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살리는 유일한 은혜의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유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포의 과정 속에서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쳐서 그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이에 주님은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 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아 넣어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가해진 분노의 잔을 반드시 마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수님의 이와 같은 고백은 이전에도 고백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찬양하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함께 봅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괴로우셨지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심판과 분노의 잔을 모두 마실 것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은총의 주님이십니다. 이 시간에 오늘 우리 김지민 전도사님과 함께 나누었던 우리 오직 주의 은혜로 우리 함께 찬양하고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